안녕하세요. 부자를 꿈꾸는 개미 부꾸미의 한정수 기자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포천의 한 캠핑장에 나와 있는데요. 특별한 분을 만나기 위해서 한번 여기 나와봤어요. <laughs> 저희 부꾸미 채널 초반에 한번 모셨었던 최종환 테슬라 오너스 클럽 코리아 초대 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요새 테슬라 투자하신 분들 속 좀 쓰리실 텐데 한 삼 개월 동안 주가가 힘을 좀 못 쓰고 있어서 뭐 자율주행 기술력 뭐 의문 뭐 있다 막 이런 얘기도 계속 있고요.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늘 최종환 회장님 모시고 테슬라 주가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요. 그리고 회장님 소유하고 계신 테슬라 차량 타고 기능들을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주가 얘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네네.
올해 초에 막 천 달러 간다 막 이랬었잖아요. 구백 달러 넘어가고.
그렇죠. 네네.
근데 지금 오백에서 육백 달러 이렇게 좀 떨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네네.
그래서 회장님께서 이천십육 년, 십칠 년부터 테슬라 투자를 해오셨다고 하셨는데 자산 규모의 변화가 좀 크게 있으셨는지가 궁금하더라고요.
네네. <laughs> 그러니까 뭐 작년 말 올해 초에 구백 불 찍고 지금은 육백이십, 삼십 불 정도 하니까 그러면 고점 대비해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뭐 대충 대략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빠진 셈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뭐 당연히 이제 제 자산도 그만큼은 이제 줄어든 거죠.
이십, 삼십 퍼센트. 네.
어, 그렇게 비싸게 잘 나갈 때 좀 팔아가지고 수익 내, 이제 팔아놨다가 실현하고 나중에 또 뭐 빠지면 다시 사면 되지.
실현을 해놓고, 네. 떨어졌을 때 또 사고. 네.
뭐, 어, 그렇게 잘 나갈 때 어, 언제까지 그냥 주구장창 올라갈 줄 알고 그 미련되고 있다가 이제 와서 이제 이렇게 어, 많이 떨어지니까 후회하지? 막 이렇게 이제 많이 물어요. 근데 이게 이제 주식을 투자를 이제 안 해보신 분들이 하는 가장 쉬운 그 생각이에요. 예를 들면 고점에 사서 저점에 팔면 된다 라고 이제 얘기하시는데 사실 그거만큼 어려운 일이 없거든요.
그쵸. 타이밍을 알 수가 없으니까 저희가.
알 수가 없죠. 주가라는 걸 뭐 내가 조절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테슬라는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파괴적인 성장 산업에 속해 있고 그것을 이제 리더하는, 리딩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런 것은 이런 회사에 투자한다고 할 때는 회사 자체의 어떤 펀더멘탈, 회사의 발전 속도는 오히려 더 가팔라지고 있는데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뭐 이걸 차익을 실현하고 그런 거는 사실은 맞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기차 시장이 사실 경쟁이 계속 치열해지고 있고 자율주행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테슬라가 중국에서 판매량이 좀 줄어들었다 이런 보도도 있었고, 그리고 뭐 기존의 완성차 업체들이 계속 치고 나오는 것도 있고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뭐 어떤 뭐 전문가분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테슬라가 뭐 이전에는 한 두세 걸음 이상 앞서 있었는데 지금 그 격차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그래서 앞으로 테슬라의 전망, 아까 펀더멘탈 얘기해 주셨으니까 특히 주가 뭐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주가라는 거는 그 펀더멘탈에 결국은 수렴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제 테슬라가 펀더멘탈적으로 성장하고 있느냐, 이걸 판단해 보면 되는데, 어, 이천삼 년도에 테슬라가 이제 상장이 창업이 돼서 회사의 역량을 퀀텀 점프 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는 시기가 중간중간에 있었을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올해랑 내년, 내후년까지가 아마 역대급으로 회사의 어떤 성, 그 경쟁력, 회사의 기술력이나 뭐 회사의 생산 능력, 회사의 원가 절감 능력, 이런 부분들이 비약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기라서 사실은 크게 걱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원가 절감 수준이라든지 배터리의 어떤 그 내구력, 그 다음에 에너지 밀도, 그 다음에 모터의 어떤 그 성능, 그 다음에 자율주행과 관련되어 있는 소프트웨어의 발전, 그리고 어, 소비자들이 요즘 가장 그 원하는 것 중에 하나가 유아이, 스마트폰처럼 차를 다룰 수 있게 하는 다양한 어떤 접근성, 이런 모든 측면에서 테슬라가 오히려 격차를 벌이고 있지 좁혀지지가 않고 있거든요. 나만의 어떤 객관적인 판단 기준을 가지고 판단한 결과로 소비하시고 투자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율주행 기술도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월스트리트저널이 보도한 게 있는데 자율주행 기술 개발하는데 십 년 이상 걸릴 거다, 뭐 이런 보도 있더라고요. 테슬라 오너시니까 자율주행, 오토파일럿 매일매일 경험해 보실 텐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게 수준이 어느 정도 올라왔다고 보시는지.
자율주행을 완성 단계에 이르기까지 크게 이제 두 가지 접근 방식이 있다라고 보거든요. 대부분의 경우가 뭐 레이더, 라이더, 그다음에 뭐 초음파 센서 등의 어떤 보조적인 센서들을 최대한 많이 붙여서 자율주행을 안전하게 구현하겠다라는 진영이 있고, 그런 거 필요 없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자율주행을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눈과 귀에서 오는 정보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는 이 브레인 가지고 자율주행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우리도 그 방식으로 가는 게 맞다. 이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그런데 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말씀하신 이제 그런 논조는 뭐냐면, 결국은 이 테슬라 반대쪽에 있는 다양한 종류의 센서를 붙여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정보들을 다 어, 종합해서 안전한 자율주행을 가겠다라는 게 이제 그분들 생각이거든요.
연산해서. 네.
그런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비용 이슈예요. 센서류들을 많이 붙이면 붙일수록 일단은 원가가 많이 올라갑니다. 어떻게 보면 차값보다도 그런 센서의 값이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좀 빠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테슬라에 비하면 여전히 원가는 굉장히 많이 드는 거죠. 그래서 가격 경쟁력을 가지기 쉽지 않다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센서들이 주는 정보가 스스로 충돌을 해요. 서로가 레이더 정보와 라이더 정보와 비전 정보 이런 것들이 충돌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그 충돌을 회피하느냐도 굉장히 어려운 문제거든요. 그리고 센서들이 그렇게 많은 정보를 주게 되면 결국은 이것들을 연산을 해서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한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거기에 필요한 연산력, 연산을 많이 한다는 건 컴퓨팅 파워를 많이 요구하고 같은 양의 에너지를 자율주행보다는 그 연산에 더 많이 쓰기 때문에 어 이게 친환경적이지도 않은 거죠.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테슬라 방식으로 가게 되면 이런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다만 그럼 왜 대부분의 업체들이 이 반대쪽 진영에 있느냐? 테슬라 방식의 에이아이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 자체의 능력도 뛰어나야 되지만 그 에이아이의 능력을 계속 학습시켜서 어 굉장히 높은 수준의 에이아이로 구현할 수 있는 백업 데이터, 실주행 데이터가 많이 필요한데, 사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백만 대도 넘는 차량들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실세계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들을 끌어모으고 있어요.
계속 데이터가 쌓이고 있으니까. 음.
그런데 다른 어떤 업체도 그런 활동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한 에이아이가 있더라도 그 에이아이를 트레이닝 시켜주기 위한 데이터가 필요한데 이거는 어마어마한 자본과 노력이 필요한 건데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쪽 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계속 이제 오류를 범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이라도 좀 더 살까요?
향후 십 년 동안 세상의 모습을 가장 크게 바꿀 영역이 저는 뭐 메타버스, 그 다음에 이제 자율주행, 어떤 회사가 가장 빨리 완성시킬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제 테슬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신다면 저는 지금이 아주 좋은 매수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테슬라 투자자분들이
네.
사실 지금 되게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게 맞잖아요.
네네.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laughs>
<laughs> 투자하셨나요? <laughs> 혹시 아,
제가 한 하여튼 칠백 달러 위에, 위에요, 아무튼. 그래서 선배 투자자시니까 간단히 덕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 세상에 쉽게 돈 버는 일은 없잖아요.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주식 투자를 해서 어, 수익이 쉽게 나는 거였으면 누구나 다 부자가 돼 있겠죠.
그쵸.
작년, 재작년에 테슬라가 막 정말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이제 주가가 오르는 걸 보고 공부가 덜 된 상태에서 이 주식을 산 분이라면 사실은 좀 인내의 시간, 그리고 공부하는 스터디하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뭐 주식이든 주식이 아닌 다른 것들이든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을 보면 이렇게 리니어하게 쭉 유선으로 이렇게 성장하는 게 아니라 한번 크게 성장하고 나면 좀 쉬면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그동안 열심히 노력한 게 한번 폭발적으로 또 성장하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성장을 하거든요. 주식뿐만 아니라 세상의 본질인 것 같아요. 그러면 테슬라는 지난 이 년 동안 어마어마한 주식의 상승에 있었고 지금은 이제 그 또 다른 상승을 위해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시기다라고 보는 게 맞고, 그러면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주식은 오르고 있지 않고 오히려 빠질 수 있지만 회사의 펀더멘탈, 회사의 경쟁력이 정말 그 다 또 다른 상승을 위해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느냐를 공부를 해보시는 시간으로 삼으면 어, 이 시간이 지루하지 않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결과 회사는 성장하고 있는데 주가가 빠진다. 그럼 thank you죠.
그쵸.
오히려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시기 동안에 주식을 많이 모아두시면 언젠가는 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요. 저는 뭐 당장 올 연말만 하더라도 지금과는 아주 다른 수준에서 주가가 어, 형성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늘 최종환 테슬라 오너스 클럽 코리아 초대 회장님 모시고 앞으로의 테슬라 전망에 대해서 얘기 나눠봤어요. 그리고 저희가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저희가 직접 테슬라 차량을 직접 타보고 다양한 기능들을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